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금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또 꽃하고 예쁜 아이들 많이 나왔죠. 아, 코너들이 또 꽃을 피워줘서 너무 예쁩니다. 또 환상적인 또 에오니움 아이들 또 항상 늘 예쁘고요. 자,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샹그릴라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요거는 수형이 멋지네요. 큰 얼굴들은 전부 고개를 숙이고 밑으로 이렇게 쭉 늘어때려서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여기 속에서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나오고 있고요. 사각분 키가 엄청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화분 포함 이만 팔천 원이고요. 요거는 물들면 끝부분이 빨갛게 또 열매처럼 익어가듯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죠. 그 다음 이 번 금마사고요. 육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가 많고요. 녹색도 진하고 붉은색도 진하고 이렇게 얼굴 키가 또 비슷하면서 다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. 화분은 숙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삼 번 썬라이즈 금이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좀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옆으로 작은 아이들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뭐 십오 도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잎장에는 색감이 또 요렇게 얼룩얼룩 요렇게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. 화분은 도인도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 번 향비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여기 엄마 얼굴 밑으로 보시면 여기 속에 자구들 여러 개 또 나오고 있고요. 그 밑에 한 단계 더 뺑 돌아가면서 얼굴 달아주고요. 색감은 진하게 붉은색을 다 보여주고 있지요. 자, 요것도 도인도분이고요. 그 다음 오 번 핑크 여왕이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은 큼직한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쭉 있고 여기 뒤쪽으로는 약간 작은 얼굴들도 여러 개 모여 있고요. 요것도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. 어, 화분은 숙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요것도 화분 포함 이만 삼천 원. 와, 가격 너무 잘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흑진주 철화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 있지요. 자, 이쪽으로는 작은 얼굴들 생얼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철화 엮여가고요. 핑크빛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리본 달린 숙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화분 포함 가격인데 이만 삼천 원. 가격은 다 멋지지요. 그 다음 칠 번 당인금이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와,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. 핑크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화분은 인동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팔 번 할로윈 철화고요. 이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생얼이 있고 이쪽에 생얼이 몇 개씩 더 있고요. 자, 이쪽은 철화가 많고 부분 부분 생얼이 드문드문 하나씩 들어가 있지요. 자, 잎장 좀 촘하게 달아주고 있네요. 화분은 인동분 키 큰 분에 담아져 있고요.
그 다음 구 번 실크로드금 철화고요. 어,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잎장 쫌쫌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전체가 살구빛 다 올려주면서 색감 잘 들어가고 있고요. 요거는 풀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십 번 샤올렌시스 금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도 대체적으로 얼굴이 조금 큼직큼직하게 담겨 있습니다. 자, 녹빛의 가장자리로 금기 살짝 띠두르고 있고요. 또 끝부분에 이제 핑크가 살짝 물들어오고 있습니다. 자, 이것도 풀분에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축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긴 밥이 많습니다. 와, 두수가 이렇게 많고요. 꽃은 전부 주황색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제 꽃 피려고 고개 딱 내미는 아이들도 여러 개 있고요. 계속 꽃을 한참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 다음 십이 번 샹그릴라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풀분에 담아져 있고요. 요것도 목대를 밑으로 쭉 늘어뜨리면서 이렇게 있습니다. 속에서 자구들 빠글빠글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런 아이들은, 어, 키가 큰 화분에 심으면 좋겠지요. 자, 안 그래도 요것도 불편할까봐 밑에 화분을 하나 요거는 받쳐 놓은 거고요. 자, 요렇게 롱분에 심으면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오색빛 철화고요. 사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수형이 한번 보세요. 참 예쁘게 딱 자리 잡혔지요. 앞쪽에는 생얼들이 쭉쭉 나와 있고요. 자, 한가운데도 생얼이 좀 있고요. 이쪽은 철화가 있고, 자, 요렇게 잎장에는 약간 검은 빛이 강한, 어, 약간 어두운 자주빛 요런 색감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사 번 핑크레이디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자, 여기 얼굴 밑으로도 여기 자구 한번 보세요. 속에서 자구가 여러 개 나오고 있지요. 그리고 또 그 밑에 이렇게 한 단계 더 있고요. 핑크빛 예쁘게 들어갔고 완전 목도리 수형을 하고 있네요. 그 다음 십오 번 자태양이고요. 십일 도로 되어 있고 칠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들도 여러 개 있고요. 와, 위쪽에 색감도 예쁘고요. 자, 자태양이, 어, 그전에는 뭐 두수가 작은 거 있었는데 수입해 오면서 이렇게 두수 많은 아이들이 들어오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큼직한 아이가 칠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후페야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네요. 초록 잎장에 꽃을 이렇게 많이 보여주, 진한 핑크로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지요. 자, 이 아이는, 어, 꽃이 제법, 어, 늦가을까지도 가고요. 한 삼 개월 이상 볼 수 있는 아이고, 또 물주기는 잎장이 약간 힘이 없다 싶을 때 뭐 저면과수 해주시면 더 좋고요. 자, 꽃을 오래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. 화분 포함 만 오천 원 나왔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백화시즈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네요. 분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로 약간 보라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요. 화분도 큼직한 분에 담아놨습니다. 이 정도 큰 아이가 삼만 이천 원이고요.
십팔 번 할로윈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큼직한 얼굴을 달아주고 전체적으로 생얼이 큼직큼직하게 들어갔습니다. 한 팔 도, 구 도 뭐 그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요거는 잎장 안쪽으로 갈수록 짙은 자주빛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노란 꽃이 달린 화분에 담아놓고 화분 포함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구 번 핑크 메두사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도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. 자, 요건 하나하나가 잎장이 너무 예쁘죠. 진하게 색감 다 들어있고 잎장은 윤기가 나면서 자, 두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색감이 아주 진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이십 번 매금장미고요. 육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즘 매금장미가 너무 예쁩니다. 자, 안쪽에 잎장이 이렇게 말려있는 것도 귀엽고 전체가 꽃송이처럼 진짜 예쁘지요. 또 핏줄 무늬도 들어오면서 색감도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. 자, 요렇게 전체 모습 보세요. 무슨 부케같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개나리고요. 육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개나리에도 요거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인데 와, 육만 원이면 개나리가 몸값이 꽤나 비싸지요. 자, 그런데 요렇게 풍성한 아이가 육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바닐라비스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전체가 한 십 도가량 되겠습니다. 잎장이 통통하면서 분바르고 가장자리에 핑크 라인을 살짝 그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아방가르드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좀 작은 아이까지 해서 여기도 한 구 도 십 도 그 정도는 나올 것 같네요. 요것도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고요. 색감은 핑크빛 은은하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무스코디데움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얼굴들, 작은 얼굴들 좀 촘하게 꽉 차 있습니다. 자, 아래쪽은 살짝 노란 빛이 있고, 자, 완전 화분 밖으로 탈출하고 있는 중이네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축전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밥이 엄청 많지요? 와, 꽃이 지고 또 피고 지고 계속 반복하고 있죠. 투수가 많다 보니까 한참 동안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목대 보시면 많이 묵은 아이죠. 자, 얼굴은 좀 줄어들어서 작아졌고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. 투수도 제법 많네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매금장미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완전 장미꽃 한 송이 꽃핀 것 같이 너무 예쁘죠? 자, 거기다가 밑으로 뺑 돌아가면서 자구를 다 달았습니다. 투수도 엄청 많은 아이인데, 자, 이 아이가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와인피치 철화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있고 작은 생얼들도 있고요. 이쪽은 철화가 또 쫌쫌이 들어가고 잎장에는 오렌지빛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구 번 민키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 있고요. 또 잎장 끝으로는 붉은 색감 올려주고요. 밑으로 작은 자구들도 여러 개 달려있네요. 자, 이렇게 밥이 꽉 차 있는 모습이고요.
그 다음 삼십 번 흑진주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작아도 수영 한번 보세요. 너무 멋지죠? 자, 이쪽으로 생얼이 있고 철화 쫙 엮여가고 전체가 붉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경 요렇게 적힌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빨간 꽃이 새겨진 화분이고요. 자, 화분 포함 가격이 삼만 팔천 원, 가격 좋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일 번 러블리로즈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도대체 이거 몇 두인지 아주 많네요. 작은 얼굴들 좀 촘하게 요건 다 합식이고요. 거기다가 서인경분에 담아놓고 만 육천 원. 와, 가격 다 좋습니다. 그 다음 삼십이 번 로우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밥이 엄청 많네요. 초록초록하면서 가장자리는 붉어지고 있지요. 이제 서서히 진하게 붉은색 많이 보여줄 나이고요. 앞에는 코사지가 달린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제스타 철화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좀 촘하게 잎장 많이 달았습니다. 자, 요것도 약간 자주빛 색감을 올려줄 나이고요. 밥이 엄청 많네요. 화분은 요거 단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삼십사 번 로즈 디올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양쪽으로 이두 요렇게 있습니다. 요것도 색감 잘 올려주고 분바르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백장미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 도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요것도 분이 살짝 있으면서 가장자리 연하게 핑크빛 라인을 살짝 그려주고 있네요. 화분에 얼굴 꽉 채워주고 있습니다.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할로윈 철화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고요. 생얼로 많이 나왔네요. 자, 손톱 끝에는 살짝 색감을 올려주고요. 요거는 이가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둥근잎이 지울이 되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큼직한 얼굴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네요. 한 십 두는 나올 것 같고요. 요거 가장자리가 이제 진하게 또 핑크 다 들어가겠지요. 화분은 숲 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펜타드럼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있지요. 자, 밑에도 있고 전체가, 어, 사두 같네요. 자, 분바르고 약간 보랏빛을 풍겨주고요. 화분은 흙이랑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구 번 흑사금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들로 이루어져 있고 전체가 한 구두 되는 것 같지요. 가장자리로 핑크빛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. 요거는 화분이 산토방분 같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터치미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 도가 조금 더 될 것 같습니다. 초록초록하면서 아래쪽 잎장은 살짝 연두빛이고 요거 손톱빛이 빨갛게 변하는 아이죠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화이트 밤철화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이 쫌쫌하게 많이 많이 엮여 있습니다. 손톱 끝에 요거 빨갛게 물 들어옵니다. 지금은 살짝 들어와 있네요. 화분은 손물레분에 담아져 있고요.
그 다음 사십이 번 빌로붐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주황색 꽃을 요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꽃 피려고 또 고개 내미는 아이들도 있고요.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블루컬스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큰 아이가 있고 여기 약간 작은 아이가 있고요. 자, 테두리에는 살짝 붉은 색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아는 블루컬스하고는 또 조금 다른 느낌이네요. 자, 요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사십사 번 미울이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은 큰 얼굴, 밑에 작은 얼굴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약간 알사탕 같은 그런 작은 크기의 잎장들도 많이 있고요. 아래쪽에 핑크가 살짝 들어오고 있습니다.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애플캔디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네요. 요거는 끝부분에 전체 빨갛게 물든 거 보세요. 이제 좀 더 진하게 들어갈 거고요. 색감이 예쁘네요. 화분은 그리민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아놀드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아놀드는 소인지 요런 아이들보다 얼굴이 좀 더 크지요. 지금은 얼굴을 활짝 펼쳤네요. 또 오므려 있을 때는 동글동글 그 모양도 참 예쁜 아이고요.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사십칠 번 당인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도 두수가 여러 개로 돼 있지요. 자, 분바르고 있고 가장자리가 이제 색감 제법 들어가고 있습니다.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로즈 디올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요거는 전체가 붉은 빛을 많이 올려주고요. 손톱은 더 빨갛게 진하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해피니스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여기, 여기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분바르고 있고 손톱은 약간 검붉게 보입니다. 화분은 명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슈가베이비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 많지요. 쫌쫌하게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가장자리로 살짝 붉은빛 들어왔지요. 전체가 이 색깔로 다 변할 나이죠. 산토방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몽블랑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요것도 잎장 끝부분이 참 예쁘게 생겼습니다. 윤기도 반짝반짝 하면서 자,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요것도 산토방분이고요. 그 다음 오십이 번 펄빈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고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구 도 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가장자리로 살짝 붉은 색감을 보여주고 있지요. 잎장 끝이 통통하게 생겼고요. 더 나은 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몽블랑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큰 아이가 이두 있고 조금 작은 아이가 있고요. 자, 잎장 끝부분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오십일 번하고 비슷한데 여기 하얀 거는 약흔이 남은 거고 물 주면 지워지는 아이입니다. 자, 더 나은 분에 담아놨고요.
그 다음 오십사 번 위트헤름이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꽃 속에 숨겨진 작은 얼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계속 꽃이 피고 있고요. 요즘 요 아이들 진짜 예쁩니다. 화분은 미르분, 요거 화분이 아마 이만 사천 원이니까 그 정도 할 겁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또 화분 다른 아이, 요것도 미르분인데 화분이 색감이 다르죠. 자, 그리고 요거는 밥이 좀 더 많아 보입니다. 자, 꽃도 한번 보세요. 난리 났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패러독스 철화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에는 생얼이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는 철화가 좀 더 많고요. 요거 이제 지금 색감 살짝 올려주고 있는 중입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퀸스볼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분을 많이 바르고 있으면서 색감도 이제 은은히 제법 올렸습니다. 화분은 돌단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라피네 철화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꼬불꼬불 엮인 거 보세요. 자, 색감도 많이 올려주고 있고 또 요런 아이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. 요것도 좀 촘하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개 준비되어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거 고르세요. 오십팔 번 웨스트 데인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투수는 여러 개 있고 요런 거를 일명 또 빵떡이라고도 하더라고요. 위에가 납작하고요. 자, 꽃 피우는 거 보세요. 자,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그 다음 오십구 번 빌로붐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한 팔 도 정도는 나올 것 같고요. 자, 가장자리로 이렇게 라인 그려주는 것도 예쁩니다. 자, 여기는 또 이렇게 주황색 꽃을 보여주고요. 요거는 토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초큰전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속에 한번 보세요. 꽃에 가려져서 그렇지 밑에 두수는 여러 개 있습니다. 와, 주황색 꽃을 이렇게 예쁘게 보여주고 있네요. 화분은 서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피시포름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작은 얼굴들 좀 촘히 많이 달아주고 있지요. 또 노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요즘 요 꽃잔치에 너무 예쁩니다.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위트헤름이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 좀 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두수만큼이나 꽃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예쁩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브레비카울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밑에 목대는 좀 뚱뚱하게 생겨 있고요. 가시가 뾰족뾰족 있고 위쪽에는 잎장을 녹색으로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달아주고 있습니다. 요거는 풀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도도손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밥이 제법 많습니다. 작은 얼굴들 좀 촘하게 다 들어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화분이 예운분인데 요거 화분값도 안 되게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육십오 번 루비도나 철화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좀 좀하게 잎장 많이 달아주고 있고 여기 끝에는 또 생아리 두 개 자리하고 있습니다. 요건 또 화분이 키운 분이라고 하네요. 토끼가 그려진 요런 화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육 번 토스카넬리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토스카넬리는 또 손톱을 이렇게 길게 기르는 아이죠. 그리고 요게 화분이 읍내분인데 삼만 원짜리에다가 식물 얹어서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그 대신에 여기 화분에 보석이 조금씩 빠져 있기는 합니다. 그래서 더 착하게 냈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추비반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, 중간 작은 얼굴 이렇게 삼두로 되어 있고요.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을 아주 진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화분은 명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화목단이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굵기가 제법 좋습니다. 육십구 번 고질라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런 아이들은 좀 특이합니다. 자, 요렇게 굵기 비교해 보시고요. 종이컵하고 이렇게 전체 크기도 한번 보시고 조금 작은 아이죠. 그래도 몸값 있고요. 자, 지금 요거 꽃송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꽃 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지요. 그 다음 칠십 번 백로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한 다섯 개 정도 되겠네요. 가장자리가 뽀얗게 이렇게 돼 있네요. 그 다음 칠십일 번 구감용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조금 작은 아이죠. 요즘 구감용이 조금 비싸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잎장을 쭉 올려서 줄기 이렇게 밑으로 쭉 늘어뜨려지고 있습니다. 요거 만 팔천 원입니다. 오늘 소개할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